안녕하십니까, 삼촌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일단 저한테는 오늘 지옥 같은 날이 왔습니다.
우! 요게 흑산도 홍어고요. 일 킬로그램 주문했습니다. 그래서 애는 따로 이천 원에 팔더라고요. 그래서 애는 지금 이천 원에 추가 구매한 거고요. 나머지 날개살이랑 특수부위, 그 다음에 코, 코는 좀 이따 한번 찾아볼게요. 일단 특수부위만 보이네요. 그다음에 수육도 삶았죠?
네, 오겹살, 삼겹살이 없어가지고 오겹살 사서 일단 삶았고요.
네.
자, 오늘은 막걸리 파티입니다. 그래서 시작은 네, 포천 막걸리부터 해서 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살아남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난 막걸리를 못 가.
살려주세요.
난 내가 깔 때마다 넘치더라고. 그렇게 깐 거 맞아?
어.
오, 배웠네.
오, 잘했어.
나 배운 사람, 나 배운 사람,
예.
배웠네.
네, 나 배운 사람.
됐어.
제가 그 수입술은 잘 몰라요. 뭐 양주, 꼬냑 뭐 이런 건 잘 모르는데 뭐 소주, 맥주, 막걸리는 알아요.
근데 삼합에 왜 막걸리 먹는 거야?
제일 잘 어울려요. 그러니까 잘 못 먹는 사람도 홍어를 씹다가 좀 약간 이 막걸리를 한 모금 먹고 같이 이제 씹으면
아우.
음.
좀 이 삭은 맛이 좀 중화가 돼요.
중화가 돼? 증폭되는 건 아니고?
아니, 증폭 안 돼요. 그러니까 일단 뭐, 네.
막걸리부터 한잔하고.
네, 자, 같이 드시죠.
꿀떡.
꿀떡.
음.
어우,
얘 뭔가 순하다.
네.
맹하네.
맛있다.
근데 이게 옛날에 그 포천 막걸리가 아니에요.
네.
포천 원래 이동 가가지고 까먹 받아먹는 막걸리.
형, 일단 홍어부터 한, 한 점씩 먹어봐요.
쌈부터 먹으면 안 돼? 삼합?
홍어부터 한, 한 점씩 먹어봐요.
아.
자,
아니, 저는 그냥 삼합으로 먹을게요.
알았어. 넌 삼합으로 먹어.
저 저번처럼 살려주세요 또 해요. 그거 진짜 레알 진심이었다니까요.
자, 요렇게 해서 홍어 날개살만.
아,
음.
김치 다
홍어가 신기한 게 처음엔 솔직히 얘기해서 냄새가 막 심하거든?
네.
씹다 보면 뭔가 이렇게 고소하다 그래야 되나? 뭐라 그래야 되나? 내가 홍어를 나도 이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저번에 네가 얘기했던 것처럼 한 번씩 생각이 나는 맛이야.
그죠?
음, 한 번쯤은 생각이 나.
특수부위.
절로 나네.
사마미니까 크게 크게 썰, 썰었어요. 아, 얘는 기름장에 찍어 먹어야 되는데. 자, 에.
아, 쉽지 않아.
음. 이거는 사갔으니까 이거는 나, 나중에 먹을게요.
네.
이거 애를 산 다음에 바로 급속냉동을 바로 시켰는데 삭은 홍어의 맛이 나니까 초보는 절대 못 먹습니다, 이거는. 그래서 그거는 이거는 이제 잠깐 좀 뺐다가 따로 좀 먹던지 해야겠습니다.
왜요? 초보 아니신 분 다 드세요.
어, 나는 먹고. 음.
어.
난 안 먹어. 막내한테는 좋은 얘기네.
아니, 어차피 있어도 안 먹어요. 있어도 안 먹어요.
꿀떡.
꿀떡.
아,
막걸리가 확실히 옛날에 어렸을 때 먹던 포천 막걸리가 아니에요.
그지?
이동 막걸리가.
아, 막내가 이 수육을 잘 삶아가지고.
그러니까. 그래서 어 젓가락으로 해도 부서져. 잘 삶았어.
네.
초장을 찍어서 김치 쌀까? 아까 그냥 싸 먹어봤는데.
요렇게. 자, 요렇게. 음. 고기 진짜 잘 삶았다.
음.
저 풀어. 어? 풀 풀라고. <laughs> 음.
아, 이 홍어 아니었으면 안 먹는 건데. 그냥 못 먹는 음식으로 계속 평생 남아있을 건데. 어, 어.
매운 전라도에서는 집안 행사 때 홍어가 안 올라오면은 그거는 행사가 아니라고 했어.
이건 잔치가 아니라 그랬지.
네.
아우.
야, 어때? 여기다가
너무 커요. 너무 커.
조그만 거.
이게 좋아. 야들야들하니까.
아니, 나 주지 마. 내가 알아서 먹게. 내가 이렇게 이렇게 좀.
근데 이게 되게 조그마잖아, 멍충아.
응.
조그만 걸 주는데도 난리야.
아, 그리고 나 너, 초장도 많이 들어가야 돼.
왜 저번처럼 소금도 찍지?
아유, 아, 그거 아니래요.
왜?
아니래.
그 김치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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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이 찾아줄게.
아니요, 아니요, 얘 가져오면 돼요.
야, 이거 다 가져가.
다 가져갈 거야.
어, 자, 나, 나, 아, 아, 찢어지잖아.
아니요, 내가 가져갈게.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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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아, 형 맴이 찢어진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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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맴이 찢어져. 아이고. 자,
아, 너무 큰데?
자, 이거 쌌으니까.
짠 한잔 하자.
자, 드시죠.
꿀떡.
꿀떡.
근데 이거 언제 나 원래 놀, 놀리기 위한 방송 아니에요?
아니?
나만 힘든데? 아, 진짜.
야, 힘들다 힘들다 생각하면 힘들어. 응?
어, 근데 진짜 크다. 고기를 왜 이렇게 크게 잘라셔가지고.
그 큰 거 먹으라고 맛을 최소화시키게 주겠다고 형이. 어? 왜 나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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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깊은 뜻을 왜 이해를 못 해줘?
맛있는 음식이야, 막내야. 어, 진국 나온다, 진국. 응?
아, 이번 거는 이제 그 이게 그 막걸리 중에서는 그래도 이렇게 남녀 불문하고 그래도 가장 많이 나간다는 지평 막걸리.
지평선? 아니네. 지평생?
맑은. 막걸리마다 맛이 달라요. 근데 얘는 좀 약간 맑고 좀 가볍다는 느낌.
야, 근데 우리 이거 있는 거 다 먹고 먹어야 돼.
나는 줘야지.
아니, 저 형 본인 다른 거 먹으려고 우리만 따라줬어요. 되게 나쁜 사람.
허허.
진짜 친하다, 그죠?
그러니까.
아, 따르다 보니 이렇게 됐어.
됐어요. 따라드릴게요.
안 먹어 그러면.
아, 참 진짜 맨날 삐져.
안 먹을 수도 있어 나.
맨날 삐져.
됐어. 아, 됐다고.
넘치는 정.
해, 몰라. 뭐 이압을 가든 일압을 가든.
네. 자, 드시죠. 네. 자, 드시죠.
꿀떡.
꿀떡. 야, 포천보다는 난 지평이 좀 더 맛있다.
저도 지평이 좀, 조금 더 달짝지근하네요, 이게.
어.
예전에 인터넷에서 본 적이 있는데 막걸리가 요즘에 판매되는 양 있잖아요. 근데 얘가 좀 이렇게 그 약간 이렇게 좀 그 개운하면서 부드럽대요. 그래가지고 여성분들도 많이 먹는다 그래서 얘가 지평 막걸리가 많이 나간다 그러더라고요.
음.
특산물 뭐 이제 강화도의 인삼 막걸리, 그냥 가평 가면 장막걸리 이런 것도 많이 나가긴 하는데 통상적으로 많이 나가는 거. 어.
아.
드시죠.
꿀떡.
꿀떡.
아, 맛이 기가 막히는구만.
일단은 마저 한 잔들 더 드시고 인사드리시죠. 내가 살아남기 힘들어서 그래요.
뭐 이렇게 많이 남았는데 무슨 인사를 드려.
어차피 다 이 차 달릴 거 아니에요. 아니 우리가 여기서 먹고 그러고 바로 헤어진 적 있어요?
너 안 먹으려고 지금 뺑기 쓰는 거잖아.
어. 살려주세요. 그만 먹고 싶어요. <laughs> 자, 자 일단은 예, 오늘 이렇게 흑산도 홍어 가지고 네, 맛있게 저 빼고요. 다 잘 드셨고요. 네, 다음에는요 제가 좋아하는 음식으로 찾아뵐게요. 저, 아, 힘들어요 진짜. 네, 자, 같이 이제 한잔 드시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드시죠.
꿀떡.
꿀떡. 아... 카메라 이제 나중에 편집할 때 보셔야 돼요. 내가 이거 홍어 한잔 먹고 나서 눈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데 좀 죽을 것 같아요.
빨리 먹어.
먹어야 돼?
음, 그럼.
아.
나도 먹어 이거. 오늘 촬영은 여기까지.